야간의 빛번짐, 눈부심, 달무리 현상이나 주간의 살짝 흐릿한 느낌은 노안 백내장 수술 후 정도의 차이는 있으나 약간씩 있을 수는 있습니다. 야간 운전을 직업으로 하시는 분이나 매우 예민하신 분이라면 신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최근에 나온 연속 초점 렌즈가 거의 그런 증상이 없으므로 추천됩니다. 다초점 인공수정체가 갖는 광학적 특성으로 인해 수술 후 초기에 겪는 빛번짐, 눈부심, 달무리 현상 같은 불편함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좋아지고 해소되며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neural adaptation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좋아지는데 쉽게 말하자면 뇌의 적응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수술 후 건조증이 심해져서 이물감 같은 불편감이나 시력 저하가 생길 수 있는데 이런 환자분들을 위해서 저희 안과에서는 안구건조증 클리닉으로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물론 수술 전 건조증이 있다면 미리 치료하면서 노안백내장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가끔 백내장 수술 후 시야에 부유물이나 작은 점들이 보이는 비문증, 날파리증이라고도 하는 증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수술 전 침침하던 눈이 밝아지면서 자신의 눈 안에 생겨있던 것들이 더 잘 보이게 되는 경우인데 처음에는 불편하거나 성가시지만 차츰 적응될 수 있습니다. 이 다초점 백내장 수술을 받기 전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저희 친구들이나 가족들, 지인들은 이미 많은 분들이 수술을 받았으며 만족해한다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 두 분 모두 다초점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고 지금도 책을 읽고 계십니다. 노안 백내장 수술은 매우 발전을 해왔고 그에 따라 큰 만족을 주는 수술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부작용이 잘 알려져 있으므로 이를 아주 잘 알고 있는 수술을 집도하는 의사의 경험과 숙련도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노안 백내장 수술에 있어서 특히 만족도가 높은 사람은 백내장으로 시력이 떨어진 사람, 원시가 있어서 안경 없이는 원거리, 근거리가 모두 불편한 사람, 난시가 많은 사람, 원거리와 근거리를 모두 잘 보아야 되는 환경에 있는 사람, 안경을 매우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 고도근시지만 망막이 깨끗한 사람의 경우입니다. 충분한 상담과 설명 후 환자의 이해가 합쳐지면 좋은 결과가 예상이 됩니다.